얇게 쳐서 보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이럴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시타를 먼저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뒤돌려치기 대회전을 할 겁니다. 근데 우리가 평상시에 만나는 실전에서 쉽게 여기는 일자 배치 혹은 엇각 배치가 아니라 이번에는 비각 배치, 굉장히 얇게 쳐도 짧게 빠질 것만 같은 배치를 쉽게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타하면 보시죠.
아, 나만 손해봤네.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그냥 둬서 쫑프로처럼 손해보고 싶지 않다면 인터넷 가입은 정당하게, 인터넷 가전 렌탈 국내 가입자 수 독보적 1위 아정당, 쓰던 요금에 새 제품 받고 최대 77만원까지 설치 당일 드립니다. 알뜰폰도 전화 한 통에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니 365일 밤 10시까지 언제든 아정당. 자, 상단 카메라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뒤돌리기 대회전인데, 이렇게 있으면 너무 쉽죠? 회전을 다 준 상태에서 약 50라인, 60에서 10, 저쪽으로만 보내면 되는구나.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죠, 우리가. 자, 비슷한 곳에 일적구를 놔뒀을 때 이렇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자거나 살짝 엇각에 있으면 우리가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대회전 코너각으로 얇게 쳐서 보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이럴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시타를 먼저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 가지 라인을 보여드릴 건데, 처음에는 회전을 다 주고 치는 라인, 회전을 다 주고 치는 라인, 우리가 주로 얘기하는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에서 50 라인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50에서 0을 치면 50 부근에 도착을 하고 3쿠션, 4쿠션 라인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면서 득점이 되는 겁니다. 회전을 다 주고 코너로 이렇게 치게 되면 수구를 코너 쪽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60에서 10으로 가는 라인, 이것도 50 라인이죠.
자, 이렇게 치면 수구가 코너 쪽으로 잘 가는구나. 70에서 20 라인 이렇게 치면 수구가 코너 쪽으로 잘 가는구나. 80에서 30 라인 역시 수구가 코너 쪽으로 잘 가는구나. 자, 마지막으로 90에서 40 라인 이렇게 치면은 수구가 코너 쪽으로 잘 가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됐죠? 자, 지금까지 보여드린 라인들은 회전을 주고 칠 때, 회전 언제 주느냐? 일자거나 살짝 엇각에 있을 때, 이럴 때 우리가 라인을 이렇게 참고를 해서 아, 저기 one point 근처로 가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one point 근처, 정확하게는 아니더라도 one point 근처로만 공을 보내면 수구가 코너 쪽으로 잘 오는구나. 이렇게 활용하는 라인들이죠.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라인은 회전을 주지 않고 대회전 형태로 코너로 잘 가는 라인들입니다. 근데 그 라인이 되게 쉬워요. 30 라인 이렇게 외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50에서 20을 향하는 30 라인이 있죠. 이 라인을 무회전으로 쭉 밀어서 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밀어서 쳐주시면 수구가 코너 쪽으로 잘 간다. 스트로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내가 길게 밀어서 칠 건데 그 반응이, 내가 밀어서 친 그 반응이 투 쿠션까지 전달이 될 수 있게끔 톡 끊어서 치는 게 아니라 쭉 밀어준다. 쭉 밀어주면 수구가 점점 점점 길어지면서 이렇게 대회전 코너 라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60에서 30을 친 라인이었고요. 70에서 40을 쳐도 비슷한 라인을 만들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치게 되면 수구가 코너 쪽으로 잘 가죠. 80에서 50 라인, 무회전으로 쳤지만 수구가 코너로 간다. 자, 마지막으로 90에서 60 라인, 90에서 60을 향해서, 60을 향해서 이렇게 쳐주면 수구가 코너로 잘 간다.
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전 문제를 몇 가지 보여드릴 건데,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50 라인을 사용해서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수구의 위치가 이렇게 바뀐 거예요. 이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50 라인을 태우기가 너무 힘들죠. 그러면 이때 작전을 바꾸는 겁니다. 나 무회전으로 칠 거야. 무회전 30 라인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원쿠션이 여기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 무회전으로 저 배돌이를 맞추기는 비교적 되게 쉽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가 있죠. 살짝 짧게 맞았죠? 살짝 짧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자, 두 번째 예시입니다. 지금은 일자 형태인데도 불구하고, 자, 라인을 이렇게 태워야 돼요. 굉장히 얇게 쳐야 되죠. 부담스럽죠? 이럴 때. 내가 무회전으로 작전을 바꾸면 원쿠션이 맞추기 훨씬 더 수월해지면서 두께도 편안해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회전으로 맞추면서 아까 전에 뱅크샷으로 칠 때의 그 팔로우를 생각해서 쭉 뻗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득점도 하면서 포지션까지 노릴 수 있는 이런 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생긴 공이 있어요. 지금도 역시 자, 70에서 20, 80에서 30. 자, 요런 라인이에요. 굉장히 얇게 쳐야 되는 라인이죠. 근데 내가 무회전으로 치겠다고 결심을 하면 원쿠션이 굉장히 수월해진다. 두께가 편안해진다. 그럼 그 두께 설정하고 롱 팔로우로 요렇게 쳐주면은 수구를 굉장히 편안하게 뒤돌려서 대회전으로 보낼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배치입니다. 회전을 주고 치려면 70에서 20, 80, 30, 90, 40. 자, 요런 각도로 날아가야 돼요. 불가능하죠? 그런데 무회전으로 치려고 하면 90에서 60 요 정도만 딱 꺾어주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무회전으로 겨냥하고 내가 최대한 얇게 치겠다. 그러면 대회전이 나올 수 있구나. 대회전이 나올 수가 있죠. 회전을 빼는 순간 요런 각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뒤돌리기 대회전이 아니더라도 이런 배치에 응용할 수 있겠죠. 자, 만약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아, 내가 수구가 여기 있었으면 이렇게 55에서 5라인으로 이렇게 보내면 됐을 텐데 지금은 굉장히 얇게 쳐야 돼요. 자칫 잘못하면 짧게 빠집니다. 요럴 때 30라인을 참고해서 원쿠션을 이렇게 바꾸고요. 아, 요 정도 되겠네요, 원쿠션이. 그리고 내가 무회전으로 쭉 밀어서 치겠다 하면은 요런 배치 해결할 수 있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각도를 크게 만들어서 무회전 뒤돌리기를 길게 만들 수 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카카오톡으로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장고장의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